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사백사십삼 번째 시간 이 단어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겠습니다. 간략본 영상입니다. 이 단어 우리가 피학이라고 읽습니다. 명사로서 심한 괴롭힘이나 가혹한 대우를 당함이라고 되어 있죠. 첫 번째 글자인 피자는 입을 피자이고요. 실제로 잠옷을 뜻하거나 잠잘 때 덮는 어, 자신의 몸 길이보다 긴 그런 이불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입다, 피해를 입다라든가 당하다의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글자는 모질학자입니다. 호랑이 호자를 그리다 만 것 같은 호피무늬 호자가 보이고요. 아래쪽에 있는 이 글자, 손숫자의 반대 방향으로 되어 있는데 이 글자는 네, 호랑이가 손등이 아닌 손바닥에 발톱을 드러내고 사람을 이렇게 낚아채거나 공격한다는 그런 잔인성을 강조한 글자로 보입니다. 그래서 글자 정리하면 준 삼 급의 입을 피자, 그리고 이 급의 모질 학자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옷 의자가 부수, 그 다음에 호피마누, 호피무늬 호자가 부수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빠르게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구획이고요. 모질 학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해서 역시 구획이 됩니다. 아, 이게 십 획이군요. 다시 한번 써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획이 맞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피학이라고 얘기하면 심한 괴롭힘이나 가혹한 대우를 당함의 뜻이고요. 이건 일본에서 이, 이 피학과 관련한 어떤 심리 상태를 어, 나타낸 마조히즘을 번역하면서 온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으로 보이고요. 참고로 마조히즘은 오스트리아의 소설가 자허 마조흐라는 이름과 그 내용에서 따온 것으로 되어 있고요. 예, 반대말인 가학심리인 예, 사디즘은 예, 프랑스의 소설가 사드의 이름에서 왔다라고 예, 표준국어 대사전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피학과 상대되는 말로는 이가학과 이가학이 있는데 우리나라 표준국어 대사전에서는 이 가혹할 가자를 쓴 가학을 피학의 반대말로 설명하고 있지만 주로는 이 가할, 더할 가자를 쓰는 이 가학을 피학의 반대말로 이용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피학이라고 얘기하고 일본도 피학이라고 쓰고 희약이라고 읽습니다. 중국은 被虐라고 쓰는 경우도 있지만 受虐가 훨씬 더 많이 쓰이고요. 영어로 하자면 abused나 예, masochism 정도로 의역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사백사십삼 번째 시간에는 입을 피자, 당하다의 뜻이죠. 모질 학자, 괴롭힘이나 잔혹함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결합한 피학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보다 자세한 설명 원하시는 분은 보통본 혹은 해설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